자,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설명과 가장 부합하는 명령어를 음, 맞추세요 라고 했습니다. 에스큐엘 관련된 문제인데 조건을 지정해서 한 번에 여러 레코드의 필드 값을 변경할 수 있고요. 조작어 중에서 어, 갱신 수정을 담당하는 명령어이다. 그래서 테이블의 필드 값을 변경할 때 사용한다. 그러면 업데이트가 정답이 됩니다. 자, 항상 에스큐엘 명령어에 관련된 그 키워드를 묻는 문제가 자주 이제 단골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반복해서 제가 이거를 꼭 설명을 같이 붙이는데, 어, 그만큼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맞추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차원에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어, 디디엘 파트가 있죠. 자, 디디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가운데 글자의 의미가 있는데, 아, 원래 이제 뭐 define이라는 의미로도 사실 원래 쓰-, 쓰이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정확히는 definition이라고 하죠. 네, definition. 그래서 어, 정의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다루는 구간이 바로 표를 만드는 거죠. 표를 다루는 구간. 네, 표를 다루는 구간입니다. 테이블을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표를 만드는 게 create. 이게 바로 이제, 어, 표 생성. 자, 그 다음에 어, alter가 있죠. 얘가 표를 수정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드랍이 있죠. 네, 그래서 표 삭제. 자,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이 있다. 원래는 이 세 개만 보통 언급하긴 하는데, 뭐 truncate도 여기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Truncate? 이, 이런 게 나올 때도 있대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테이블 안에, 네, 테이블을, 어, 그 안에 싹 비우기? 예. 싹 지우기? 약간 <laughs> 그런 개념? 예. 그러니까 테이블만 남겨놓고 뭐 안에 구조를 뭐 싹 지운다, 뭐 데이터를 싹 지운다, 뭐 하여튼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예, 하여튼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예, 그런 명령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디엠엘이 있죠, 이제. 네, 디엠엘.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원래 manipulation이죠. 얘가, 어, 이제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다루는 구간. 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다루는 구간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insert. 얘가 이제, 어, 데이터 입력이죠. 네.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있죠. 네, 이게 데이터 수정. 그 다음에, 어, delete. 이게 데이터 삭제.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습니다. 어, 검색입니다. 네, 데이터를 검색하는 거죠. 자, 이렇게 또 돼 있는 게 있고요. 음, 그 다음 하나 더 볼게요. 이제 디씨엘이라고 하는 게 또 있죠. 네, 그래서 여기가 컨트롤.
어, 제어 부분을 다루는 거죠. 제어 부분. 어, 그래서 보통 이제 뭐 계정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보안 설정이나 그런 거를 통제하는 역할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먼저 어, commit. 얘는 뭐냐면은 어, 작업 완료. 작업을 다 SQL 작업을 다 했으니까 이걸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 저장하기라고 어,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업을 완료시켜서 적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롤백이 있습니다. 얘가 이전 상태로 되돌리는 거. 네. 이전 상태로 되돌리기가 롤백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그랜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권한 부여. 네, 뭐 계정에 뭐 이거 뭐 어, 이쪽 테이블에 접근할 수 있게 뭐 권한을 부여하겠다 뭐 그런 거. 어, 그 다음에 반대로 권한을 회수하는 것도 있죠. Revoke. 네, 회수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관련된 명령어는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연말까지 진행되는 주관식 형태의 정보처리기능사 시험에서는 어, 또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잘 숙지를 해 두시는 게 중요하겠죠.